둘, 하나, 오, 둘, 둘.
자, 자, 자. 자,
5, 2, 2. 자, 일단 유연성 좀 볼 수 있을까요, 승희 씨? 유연성?
유연성? 뭐 이거 다리 찢겨.
아이돌이니까.
오, 야. 찍어, 찍어, 찍어야지, 빨리.
아, 너무 놀라서. 야, 너무 놀라서.
야. 와, 이거 지나가네.
그러면 이거 발차기를 어디까지 올릴 수 있는지.
돌려차기가 약간 에, 오.
와.
와.
근데 세진 않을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와.
오.
와, 진지하다. 와.
아, 엄마 잘 봐. 아이.
아! 대박. 태권 이러면
자, 그럼 한번 음악에 맞춰서 가볼게요.
네. 찌르기 하나, 둘, 셋. 김희철 프리.
딴딴따단 딴따단 딴.
하나, 둘, 셋, 넷. 조세호 프리. 자, 왼발부터 차요. 하나, 둘, 셋, 빠, 네, 프리.
자, 음악.
준비. 하나, 둘, 셋, 넷. 왼손부터. 희철 오빠 프리. 하이, 하이, 하이. 오빠 프리. 왼발부터 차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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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나야. 선생님 프리. 손날. 호, 호, 호. 자, 먼저.
와. 네, 잘한다.
둘, 셋, 넷. 자, 자, 자. 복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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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귀.